5, 4, 3, 2, 1. 1라운드.
어허, TP도 없고 말이야.
TP, TP.
요즘 딜러들은 아주 그냥 빠져가지고 말이야.
마.
힐러탄 빠지고,
맞아.
수면 빠지고, 정밀 빠졌는데. 뒤에 지진이 힐 밴 잘 깠는데.
응.
이런.
죽었슈.
잉. 두 히트면 뭐 하는데! 솔파라도 못 잡고.
그니까.
하나 저기 있고. 내가 파라를
이상하다. 기분 탓인가?
아니, 솔파라인데 왜, 아니, 그리고 뒤에 오는 윈스턴이 왜 다 죽는 거야?
윈스가 뛰는데 윈스를 안 보고 딴 거 보나?
아, 이거 왜 나한테 파라 저기.
난,
아이, 나 여기로 안 갈라.
난 메르시가 왜 딜러한테 안 보는지 모르겠어.
네.
공버프 좀 줘봐.
조금 어그로 살짝.
뒤로 빠져야.
아, 나. 메르시 안 살리세요? 죽으셨어요? 언제 뒤져?
석양이 친다. 모두 날 믿고 있어. 앞으로 나오시죠. 무기 성능 최적화.
아!
근데
이게 씨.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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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니, 그거를 부활시키고 있을 때냐고, 메르시 씨바. 나한테 꽂고 있었으면은 살았겠다.
그니까. 레전드. <laughs> 씨발, 나 두 번 죽었어, 그래서.
<laughs> 대체 두 배 이벤트 됐네.
데스 두 배. 이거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투히트 들고 어떻게 이래.
왜
거점 터치는 한번 할 수, 아니야.
내가 힐러만 하면 이럴까?
브리, 브리, 브리. 그 다음에,
나 솜브라에
오케이.
어그로
아, 아나 개피야, 진짜. 아나 한 대만 맞, 씨발놈들아! 안 보이냐고! 뭘 쳐 때리고 있는 거야!
개웃겨.
점수 0대 1.
뭐죠?
버프 당했으니까 마우가나 해서 갈아버려야겠다.
웃기지 마.
좋아.
웃자고 한 말은 아닌데.
어쩌라고.
내가 그럼 뭐 하면 좋을까?
아, 글쎄. 아니, 뭐, 브리? 나,
우리 해볼까? 나 근데 못해.
괜찮아. 걔네보단 낫겠지.
<laughs> 가자.
모여봐. 작전 시간이다.
좀 빠지고. 야, 너 괜찮아?
어? 안 괜찮네?
상대 브리도 없어.
메르시 살린다. 아, 업슈. 메르시,
이라.
메르시 도망치네.
노닥거리지 말고 저것들을 치워.
키리코로 바꿨다.
이거 브리 힘들 수도 있겠는데? 모이라 해도 괜찮을 듯. 솜브라 있으니까.
그니까, 야타 아나로 됐다.
아이고, 너 거기
아니야, 근데 어그로 끌었어. <laughs> 씨발. 모이라?
뭐가 좋을까? 정크 개피인데?
글쎄.
안 보여.
일단 가.
야타가 저 멀리 있네.
정크 소리.
아, 모이라 스킨 왜 이래? 아우,
<laughs> 너 왜 네 모이라 스킨 어떤데?
몰라. 꽃 달고 있어.
아, 진짜 개편인데. 에임이 조금만. 깼어.
아,
원숭이 궁 없는데 이제. 우리가 좀 더
나 싸다구 달리고 왔어.
잘했어.
안녕하신가?
거점 한 거점.
맛있어요.
응. 이제 민스 상대로 디바보다 그냥 자리야 드는 게 더 나은 듯.
우리 근데, 아,
자리야가 개세져가지고
그니까.
딜로 우겨넣으면 돼.
애들 일로 온다.
거점. 아, 저 2층 가야 되는데. 메르시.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어디야? 아, 메르시 2층 갔는데.
일어나는 중?
오케이.
아이고, 구슬 남겨놨는데.
야타.
야타 조심?
아, 초월.
할만해. 가는 중. 3.
그 화력이 너무 다시 가야 될 듯?
모여서 가는 게 낫겠다.
응, 한 번에 가자. 아직 시간 있으니까.
장전 완료. 준비 끝.
매젠이니까 걔들만 때리면 주면 될 것 같은데.
응.
리퍼 궁 있을라나?
리퍼 궁 올라나?
그럴지. 그럼 나 왼쪽으로 가. 2층 거기 먹어봐.
음.
2층 자리 먹어. 왜 살았어?
응.
어, 원숭이 개핀데?
리퍼 개피, 리퍼. 나이스. 메르시.
열 살리는 거. 나이스.
했다, 했다.
하하.
Good.
나머지 다 2층 가고, 주방 다 주고, 나는 거점 먹고.
제가 함께할게요.
점수 1대 1. 한계에 도전해라. 내가 고치지 못할 건 없다.
아, 슬슬 재미있어지는군.
5, 4, 3, 2, 1.
<laughs> 여기서도? <laughs>
<laughs> 딴 거 해도 돼.
몰라. 일단 해봐.
겐지 있다. 겐지.
아, 씨발.
아니,
얘들아, 할만해! 할만해!
그치! 그거지, 예! 아, 제발!
이해. 겐지?
겐지 아직.
겐지
겐지도 있고.
애들 오른쪽?
응.
적을 발견했어요.
겐지 아예 우리 뒤로? 어, 겐지 개핀데.
겐지 반피?
이거 터쳐 버릴.
포인트 리퍼?
아, 개피. 깨비.
에.
사나?
이것은 I know.
지금 죽으면 좀 에바지에.
지금 불이.
오케이.
수면 빠졌는데.
나 죽겠다.
야. 나이스. 겐지. 야타, 야타. 야타, 야타 어딨어?
날아갔다.
아니, 야타 그걸 못 죽였어? 그래서 초월을 쓰게 만들어? 실망이다. 아나 죽여라. 아, 그걸 못 죽여서 내가 죽이게 만들어?
너무 못하겠다.
할 줄 아는 게 뭐야, 할 줄 아는 게.
<laughs> 오!
할 줄 아는 게 뭐야?
한 명 더. 더 해줘.
일단 자탄에
우리 옴.
용검 먹고도 괜찮아. 오, 야야야야.
아우.
아이고. 야, 야.
좀 살아야 돼. 뒤에, 뒤에, 뒤에 둠.
아, 야타 개피였는데. 상대 파라 나왔다. 뭐, 괜찮아? 오, 나이스?
오.
대가리 땅.
잘한다. 키리.
다시 가자. 근데 파라를,
오, 어떡할 건데.
야타가 오른쪽에 있고.
집결 있어?
아, 나 야타 쪽으로 가는 중. 아, 나 잔다. 어, 나 피가. 나 피가! 개피, 개피!
가자!
나 피 9였어.
<laughs>
어.
픽. 우리 궁 없다.
트레 간다. 초월. 초월. 헤헤헤. 어떻게 올 건데?
나이스.
어떻게 올 건데?
어떡할 건데.
이게 자리야야.
나이스. 이야. 40kill.
휴, 힘들었다.
나 힐 안 했어.
<laughs> 그만큼 했잖아.
죽느라. <laughs>